그동안 배웠던 거에 대해서 쫙 해보겠습니다. 쉬운 거 먼저.
I am.
I가 뭔지 아는 사람, I.
나는.
You.
너는.
He.
그는.
She.
그녀는.
They.
They. 그들은.
오, 잘했어. We.
우리는.
잘했어. O-U-R, our.
Our.
뭐야? Our.
우리의.
맞아. 우리의. 그러면 them이 뭐야? Them. T-H-E-M, them. Them.
그들의.
그들의는 their, T-H-E-I-R. 따라해봐. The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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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ir가 그들의이고 그들. Them은 뭐야?
그들에게.
응? 그들을.
그들의 것.
Them. 아니지. 자, 잘 들어. Them은 그들. 야, 큰일 났다. 이거 수없이 많이 배웠는데 이것도 까먹으면 어떡해. 5일 동안 1분도 안 했네, 연사는. 자, 다시. Them은 그들을 그들에게. Their, T-H-E-I-R. Their는 그들의. Theirs가 그들의 것. They는 그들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이해돼요? 자, 따라해봐. We.
We.
무슨 뜻이에요?
우리. 우리.
우리는 we. 자, 따라해봐. We.
We.
우리는.
우리는.
Our.
Our.
O-U-R. Our.
Our.
이게 뭐예요?
우리의.
맞아. 그러면 our book 그럼 뭐예요?
우리의 책.
Our notebook 그럼 뭐예요?
우리의 노트북.
Our friend 그럼 뭐예요?
우리의 친구들.
Our teacher 그럼 뭐예요?
우리의 선생님.
그렇죠. I는 뭐예요?
나는.
My는
나의.
My book 그러면
나의 책.
My book.
나의
나의 책, 그죠? Your book.
너의 책.
Our book.
우리의 책.
Their book. Their. Their 그들의. 그래서 their books 그들의 책들 이렇게 되는 거죠. Her book.
그녀의 책.
그녀의 책. 잘했어. 소율이 잘했어. 그러면 his book.
그들의 책.
그들의 책은 their books고, his book. 그의 책. 따라 his.
His.
그의. His book. 연서야. 그러면 안 돼. 혼난다 이제. 저 따라 크게 his book.
네, 그러지 말고 his book.
His book.
짧게 his book. 연서 그렇게 목소리 내면 안 돼. 자, 따라해봐. His book.
His book.
His book.
His book.
그의 책.
그의 책.
그의 책.
그의 책.
미선아, 연서 앞에 딱 쳐. 딱 쳐. 응. 응. 딱 쳐.
안 돼.
바보 언니 그래.
제가 할까요?
어, 바보 그래.
이런 바보 토고.
그러니까 자, 이제 장난하지 말고 좀 집중해야 돼.
이제야.
중요한 거야. 여러분 배웠는데 다 까먹었잖아. 어떻게 이렇게 공부를 안 했니? 다시 한번 I 뭐예요?
I. 나는.
My 뭐예요?
My. 나비.
맞아. Me.
Me. 나를.
그렇죠. He loves me. 그러면 그녀는 사랑한다. 나를 이렇게 되는 거죠. 나를. She loves me. My mother loves me. 나의 엄마는 나를 사랑한다. 나를 me. 그죠?